기회는 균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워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노동은 헌법에서 국민의 4대 의무이자 권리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장애인들도 일자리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능률이 있냐, 효율이 얼마나 있냐 이런 것을 따질 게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가 얼마나 큰 사회적인 가치를 만들어내고 공유할 수 있는지가 앞으로 중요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장애인 특화 재택근무 시스템 플립을 만들고 있는 주식회사 브이드림 대표 김민지라고 합니다. 선진국에서는 장애인 활동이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거리를 지나거나 배리어 프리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장애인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어요. 비장애인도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동정이나 연민, 편견으로 다가가지 않고 그저 자신과 똑같은 사람, 똑같은 일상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행동도 자연스러워요. 어릴 때부터 일상에서 장애인을 보는 것이 익숙하고 다른 사람들이 장애인을 도와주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접하기 때문에 장애인에 대한 별도의 교육을 받지 않고도 배려하거나 함께 어울리는 방법을 익히게 되는 거죠. 반면에 우리나라는 과거에 비해 인식이 많이 개선되었지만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법적으로 금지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장애인의 인권이나 차별 금지에 대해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장 내 동료로서 장애인 근로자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게 현실이고, 이런 편견으로 인한 사회적 인식이 장애인들의 취업 활동에 더욱 방해가 되고 있는 실정이긴 합니다. 2020년 기준 장애인 의무고용률은 민간기업 3.1%, 공공기업 3.4%입니다. 고용 의무제도를 도입한 초기보다 꽤 많이 성장한 수치지만 여전히 낮은 수치이긴 합니다. 미국은 장애인 고용 비율이 20% 가까이 되고 핀란드는 50%가 훌쩍 넘습니다. 장애인 고용의 좋은 사례로 자주 등장하는 스타벅스 코리아는 전체 직원의 4.2%가 장애인 파트너라고 하고요. 특정 매장은 절반 이상의 장애인 파트너가 일하고 있고 수익금을 장애인 치료비로 기부하는 모범적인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더불어 우리나라의 기업들도 직장 내 편견을 제거하기 위한 인식개선 교육과 장애인 고용에 관한 가이드라인이 마련되고 장애인 고용 확대와 장애인 근로자를 위한 안정적인 근무 여건을 조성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장애인 채용을 통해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장애인 고용 부담금을 납부하는 것보다 훨씬 사회적, 경제적 임팩트가 크다는 점을 많은 기업들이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기업에서 장애인을 채용하려고 하지만 어디서 어떻게 인재를 찾는지, 어떤 직무를 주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없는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장애인 채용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요. 장애인 중 약 88.1%는 사고나 질환에 의한 후천적 장애인입니다. 이 말은 즉 사고, 질환 발병 전에는 너무나도 일상적인 사회 구성원이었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집안에 고립되어 있고 세상의 흐름을 몰라서 취업을 하고 싶어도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는지도 모르고 심지어 본인에게 처한 상황으로 인해서 구직 시도조차 못하고 있는 장애인 실업자가 늘어나고 있는 셈이죠.
의무고용률을 지키지 않고 장애인 고용부담금을 납부하는 방식을 고수하는 기업이 78% 이상입니다. 여기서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방안은 단순히 채용에만 머물지 않고 저희는 육성, 교육이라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력하면 기회가 있겠구나, 더 좋은 곳에도 갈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장애인 인재들의 속사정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고 본질적인 부분을 해결해줘야 한다고 봅니다. 실제 저희 브이드림에서도 이력서를 제출할 때 85개의 체크리스트를 작성하게 됩니다. 개별 상황과 적성, 능력, 업무 선호도 여러 방면으로 DB를 구축하고 있고 장애인 구직자와 기업 간의 최적합 매칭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어요. 장애인 육성과 교육에 투자할 수 있도록 직무별 온라인 강의도 진행하고 있고요. 빠르게 매칭될 수 있도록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특화 재택근무 협업 툴 플립은 장애인들이 자택에서도 업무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개발된 장애인 맞춤형 재택근무 시스템입니다. 쪽지, 채팅 기능, 업무 관리, 근태 관리, 일정 공유 등 재택근무에 필요한 기능을 비롯하여 장애인 접근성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중소기업부터 대기업, 공기업까지 브이드림의 플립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고 업종 또한 IT, 금융업, 서비스, 제조, 의료교육 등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사라면 소속 재택근로 장애인들의 태스크 관리, 근태 관리부터 온라인 직무교육까지 all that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힘든 상황을 겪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장애인 근로자라고 하면 단순 임가공에서 생산 직무로 채용이 되었는데 지금은 장소에 제약받지 않고 컴퓨터를 활용하는 다양한 직무로 채용을 원하고 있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장애 여부 상관없이 채용을 하고 있다는 말인 거죠. 실제로 저희 회사에서 장애인 근로자 직무 요청서를 분석해 보면 작년까지는 대부분의 기업이 사무보조 직무를 요청하셨는데 올해는 마케팅, 디자인 직무가 50% 가까이로 늘었고 그 외에는 영상 편집, 개발, 사무보조 등의 직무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장애인 리더들이 나타나고 있고 브이드림도 억대 연봉의 장애인 개발자와 디자이너 탄생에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또 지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통해서 곧 나올 것 같은데요? <laughs> 패스트푸드점에만 가보아도 키오스크가 사람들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고 생각보다 그 속도가 너무 빨라요. 세차는 기계가 하고 있고 제조시설에도 이제 로봇이 사람의 일자리를 대신하고 있어요. 하지만 누군가 이런 이야기를 했죠. 결함으로 여겨지는 것들과 우리의 위대한 창조적 능력은 동반자 관계에 있다. 이제는 인공지능, 로봇 같은 것들이 대체할 것으로 보는 단순 반복 업무를 탈피하는 일이에요. 교육을 통해 4차 산업혁명으로 대체될 직무와 그렇지 않을 직무를 잘 파악해 그들을 빠르게 훈련시키는 일이 중요합니다. 비장애인보다 인지 숙달 속도가 다소 늦은 부분이 있긴 하지만 비장애인보다 훨씬 잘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시스템적 도구를 바탕으로 장애인들에게 특화된 직무를 빠르게 훈련해 나간다면 빠른 변화에 장애인들도 적응할 수 있습니다. 기술 발전으로 인한 장애인 고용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이 함께 존재한다고 봅니다. 과거와는 다르게 변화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것이 장애인들에게 큰 문제로 다가와요. 그래도 긍정적인 측면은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오히려 장애인들을 위한 시스템이 고도화되고 있다고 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재택근무가 빠르게 확산된 부분도 기술적 시스템과 문화적 고도화를 이끌어냈고요. 물리적으로 움직이기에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에게는 이 비대면 일자리는 정말 반가운 일입니다. 저희 브이드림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부분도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기업이 가져야 할 사회적 책임이자 인권을 존중하는 경영 방식, 그리고 사회 구성원을 차별 없이 진실되게 대하는 마음에서 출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ESG 경영이 화두가 되면서 기업들이 ESG 위원회나 전담 부서를 개설해서 활동하고 있지만 정작 장애인과 장애인 고용에 대한 부분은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장애인 채용에 사회적 가치를 두고 있다는 것을 미처 생각지 못하셨을 수도 있어요. 장애인이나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경영활동은 기업의 방향에 대한 공감을 이끌어내고 기업 가치를 높여줘서 결국 지속적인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다만 ESG 경영은 단순히 우리가 얼마나 착한 기업인가를 논하는 윤리적인 차원이 아니라 진정성을 가지고 문제를 직시하고 해결책을 내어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라고 봅니다. 저는 ESG 경영 흐름에 편승하기보다는 기업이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장애인 고용에 적극 참여해서 장애인들이 자신에게 맞는 직무를 찾고 세상 밖으로 나오게 하는 과정이 결국 장기적인 가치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때보다 기회는 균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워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노동은 헌법에서 국민의 4대 의무이자 권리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장애인들도 일자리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능률이 있냐, 효율이 얼마나 있냐 이런 것을 따질 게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가 얼마나 큰 사회적인 가치를 만들어내고 공유할 수 있는지가 앞으로 중요한 것 같아요. 무엇보다 장애인 문제를 단순히 사회적 책임으로 보지 않았으면 합니다. 특별한 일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우리 주변의 일상으로 봐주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브이드림이 앞장서서 함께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